영주시 풍기인견 홍보전시관이 새롭게 단장해 4월 16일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박남서 영주시장과 심재연 영주시의회 의장, 경북도의원과 영주시의원 등이 참석한 개관식에서는 내빈 소개와 경과보고, 축사에 이어 제막식과 시설 관람 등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풍기인견이 타 지역의 인견보다도 월등히 더 우수성을 알리는데 우리 홍보 전시관이 큰 역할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75% 이상을 우리나라의 75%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러한 명맥을 또 이어가서라도 또 이러한 전시관이 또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 또 그런 기술도 우리 시나 우리 의회에서 관심을 또 가지고 그런 명맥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해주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홍보전시관의 풍기인견 알림이 구심점으로 제대로 기능하여 소비자들의 관심 촉진과 판매 향상으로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의회에서도 지역의 소중한 특산품인 풍기인견 산업의 발전을 위해 좀 더 꼼꼼히 챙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대한 요즘 에 유행하는 그리고 그 트렌드에 맞는 그런 다양한 컨텐츠를 마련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고 많이 주변에도 소문내 주시고 해서 좀 풍기인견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주시에 따르면 풍기인견 홍보전시관은 개관 후 16년이 지나 일부 전시시설이 노후화되고 동선이 비효율적으로 운영됨에 따라 관람객의 이동 편의성을 높이고 체험 및 실감형 전시를 통해 풍기인견을 새롭게 재조명하기 위해 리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새 단장을 마친 전시관은 우측 동선을 따라 풍기인견 관련 각종 정보와 체험 프로그램이 조화롭게 구성된 전시 공간으로 구성됐으며, 도입부에는 150인치 스크린과 빔 프로젝터를 이용해 풍기인견을 소개하고 그간의 역사와 인견 제작 과정을 안내하고 과거와 현대 직기를 풍기인견 원단과 함께 실물 전시했습니다. 특히 관람객들이 직접 풍기인견 패션 디자이너가 돼보는 체험형 콘텐츠 라이브 스케치존을 배치했습니다. 관람객들은 풍기인견으로 만든 양말, 손수건 등 간단한 소품을 현장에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풍기인견이 2008년도 전시관이 개관이 돼서 지금까지 홍보를 맡아왔는데 지금까지 너무 노후화되고 해서 이번에 새로운 콘텐츠로 바꿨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견의 75% 이상을 풍기인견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수성을 우리 전 시민들한테 알리기 위한 목적도 있고, 또 이러한 계기로 인해서 우리 풍기인견이 널리 산업화 활성화되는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인견이라는 게 자연 펄프에서 나오는 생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땀이 배지 않고 해서 여름철에 에어컨이라고 불릴 정도로 인견이 시원합니다. 특히 우리 인견은 그런 특성이 더욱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욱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견이라는 소재는 전 세계에서 한국밖에 없는, 대한민국밖에 없는 소재입니다. 또 그만큼 해외 최근 들어서 해외 수출도 시작하고 있고, 국내 시장은 뭐 80% 정도의 물량을 풍기에서 생산한 그 원단으로 유통시킬 만큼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인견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희 소비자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주 지역 대표 특산품인 풍기인견은 나무에서 추출한 실로 만든 순수 식물성 자연 섬유로 가볍고 시원하며 착용 시 몸에 붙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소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